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보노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과일 블루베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도 블루베리를 좋아하시나요? 블루베리는 영양가가 높은 과일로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블루베리 영양성분, 칼로리. 생 블루베리 100g당 약 57kcal로 저칼로리 식품입니다. 블루베리의 효능. 블루베리는 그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영양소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건강의 보물상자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죠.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 블루베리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2. 뇌 건강 개선. 여러 연구에서 블루베리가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블루베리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신경세포의 정보 전달 능력을 높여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공부하는 학생들이나 노인분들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어요. 4. 당뇨병 관리. 블루베리는 당류가 다소 포함되어 있지만 낮은 지수치와 고품질의 식이섬유 덕분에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줘요. 당뇨병을 앓고 있는 분들도 적당량 섭취하면 좋답니다. 면역력 강화. 비타민C가 풍부한 블루베리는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줘요. 면역세포의 기능을 증진시켜 감기와 같은 일반적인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준답니다. 특히 환절기에는 블루베리를 챙겨 먹는 것이 좋겠죠. 7. 소화 기능 개선. 블루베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과 소화 기능의 이점을 제공해요. 장내 유익균의 번식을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이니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요. 체중 관리. 블루베리는 낮은 칼로리와 고품질의 식이섬유 덕분에 포만감을 제공하면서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줘요. 블루베리의 부작용. 대부분의 사람들은 적절한 양의 블루베리를 안전하게 소비할 수 있지만 과다 섭취 시 몇 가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블루베리를 먹을 때는 적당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해요. 알레르기 반응. 드물지만 일부 사람들은 블루베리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어요. 통증이나 가려움증, 호흡곤란, 구역질, 구토 등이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이런 증상이 발생하면 즉시 의료 서비스를 받아야 해요. 위장장애. 과도한 양의 블루베리 섭취는 속쓰림과 같은 소화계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어요. 적당히 먹는 것이 중요해요. 블루베리 칼로리. 블루베리 한 알의 칼로리는 약 1.3kcal 정도이며 100g당 칼로리는 약 56kcal예요. 이 중에서 탄수화물이 약 14g, 단백질이 약 0.7g, 지방은 거의 없고 식이섬유가 약 3g 들어있어요. 이런 낮은 칼로리와 다양한 영양소 덕분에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답니다. 블루베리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슈퍼푸드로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블루베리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적정량, 하루 섭취량. 블루베리의 적정 섭취량은 하루 약 20-30개 정도로 권장됩니다.
이는 약 100g에 해당하며 이 정도의 양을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 먹는 방법. 블루베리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과일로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 섭취 방법. 생으로 섭취하기. 블루베리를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은 생으로 먹는 것입니다. 생과일로 섭취하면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무디나 요거트에 추가하기. 블루베리를 스무디나 요거트에 넣어 섭취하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특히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베이킹 재료로 사용하기. 블루베리를 머핀, 팬케이크, 케이크 등의 베이킹 재료로 활용하면 맛있고 건강한 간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때 설탕의 양을 조절하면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 건강 효과 정리. 항산화 작용. 블루베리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을 포함하고 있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심혈관 건강. 블루베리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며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뇌 건강. 블루베리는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노인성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생으로 섭취하거나 스무디, 요거트, 샐러드, 베이킹 재료로 활용하는 것이 건강에 가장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블루베리는 하루 약 20-30개, 즉 100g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정량으로 권장됩니다. 오늘은 블루베리의 효능과 부작용 그리고 칼로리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그리고 블루베리를 통해 건강한 삶을 누리길 바라요. 여러분도 블루베리를 자주 즐겨보세요. 블루베리를 먹으면서 느끼는 상큼함과 건강함은 정말 특별해요. 여러분도 블루베리의 매력을 느껴보시길 강력히 추천합니다.